이번에는 이 아니다를 공부해요. 이 사람은 한국 사람이에요? 아니요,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. 미국 사람이에요. 이 사람은 누나예요? 아니요, 이 사람은 누나가 아니에요. 동생이에요. 이렇게 아니라고 말해요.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. 누나가 아니에요. 이렇게 이 아니다를 사용해요. 그런데 여러분 잘 봐요. 사람, 받침이 있어요. 이 아니다를 말해요. 누나, 받침이 없어요. 가 아니다를 말해요. 받침이 있어요. 이 아니다를 사용해요. 받침이 없어요. 가 아니다를 사용해요. 그럼 예문을 볼까요?
저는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. 미국 사람이에요.
이 사람은 누나가 아니에요. 동생이에요.
이제 문법을 연습해 볼까요?